자, 그래서 이번에는 순열을 지금 계승을 이용해서 factorial을 써서 지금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탐구를 해봅시다. 자, 보면 엔피알 요 순열의 계산을 엔 마이너스 알 factorial 분의 n factorial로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자, 이렇게 문자로만 사용되어 있으니까 잘 여러분들이 보기 힘들죠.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자, 오 피 이 요거 계산을 하려고 하면 방금 배웠듯이 어떻게 오 곱하기 사 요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그쵸? 자, 그런데 지금 오 곱하기 사에다가 이 값은 이십입니다. 근데 이 값에다가 요렇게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이렇게 분모 분자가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인 수를 곱해도 이 값은 사실상 일이니까 일을 곱해도 값은 변하지가 않겠죠. 그쵸? 자, 그럼 요 계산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는 오 factorial 분의 삼 factorial. 지금 일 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려면 오 factorial 분의 오 마이너스 어떻게 이 factorial과 같죠. 그쵸? 요렇게 계산했을 때 그 계산 결과값이 같다라는 겁니다. 그쵸? 요렇게 계승을 이용해서 나타낼 수도 있고, 자, 그 다음은 이제 이렇게 이제 정의하도록 했는데 엔피엔은 n factorial 이렇게 쓰기로 한 거, 아까 요거는 우리가 이제 맨 처음에 factorial을 정의하면서 얘기를 했고, 자, 그 다음에 요 부분이 여러분들 많이 의아할 겁니다. 영 factorial이 일이고 엔피오가 일이다. 자, 요 부분은 사실상 문제 상황에서 많이 쓰일 일은 없습니다. 요것은 그냥 사실상 왜 이러냐고 물어보면 이렇게 정의를 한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정의를 했냐? 어, 여러분들 수학에서는 새로 뭔가 정의를 할 때 기존에 있던 어떠한 법칙을 깨트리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새로운 것을 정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배우는 조합에서 어떠한 식이 등장하는데 그 식을 좀 더 수를 확장했을 때도 그 식을 그대로 쓰게끔 하려면 어떻게 순열을 정의하는 것이 좋을까의 그런 의문점에서 시작했다고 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어려우면 너무 많은 고민을 하지 않고 그냥 단순히 요렇게 우리는 영 factorial은 일이고 엔피 영은 일이다. 요렇게 그냥 정의라고 생각을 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넘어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네모칸 한번 채워보도록 합시다. 자, 십일 피 사를 지금 계승을 이용해서 나타내보라고 했는데 여기 들어갈 값은 뭐가 됩니까? 그죠? 전체 십일에서 사를 뺀 값 얼마? 지금 칠이 들어가면 되겠죠. 따라서 얘는 칠 factorial 분의 십일 factorial 되겠다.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지환이와 수린이를 포함한 학생 일곱 명은 연주회 체험 활동에 참여하여 일렬로 배열된 좌석의 입장권 어, 일곱 매를 임의로 나누어 가졌습니다. 다음 경우의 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일 번. 자, 지환이와 수린이가 어떻게 이웃하게 앉는 경우의 수를 물어봤습니다. 자, 이웃하게 앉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자리가 이렇게 일곱 자리가 있으면 지환이와 수린이는 꼭 이렇게 이웃해서 앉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꼭 묶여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쵸? 어. 자, 그러면 요 묶인 지환이와 수린이를 한 덩어리로 보고, 그쵸? 우리는 좌석을 배열하는 방법을 고민하면 되겠죠. 그쵸? 어. 자, 그러면 덩어리가 몇 덩어리 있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쵸? 여섯 개를 나열하는 방법 육 팩토리얼에다가, 근데 사실상 여러분들 지금 지환이가 앞쪽에 앉고 수린이가 뒤에 앉을 수도 있지만 수린이가 앞쪽에 앉고 지환이가 뒤에 앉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지환이와 수린이의 자리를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 두 가지를 곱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지환이와 수린이가 양 끝에 앉는 경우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지금 양 끝자리는 이미 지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지환이가 됐든 수린이가 됐든, 그리고 나머지 다섯 명을 일렬로 이렇게 앉히면 됩니다. 어떻게 될까요? 오 팩토리얼이 되겠죠. 대신에 첫 번째 자리에 지환이가 앉고 마지막 자리에 수린이가 앉을 수 있고, 반대로 수린이가 앞에 앉고 지환이가 뒤에 앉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지환이와 수린이의 자리를 바꾸는 경우 두 가지를 곱해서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는 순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순열은 주어져 있는 n개의 가지수 중에서 적당한 알개를 뽑아서 거기에 순서를 부여해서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을 의미했습니다. 그렇죠? 자, n개에서 알개를 뽑아서 순, 순서대로 나열하는 방법을 우리는 이렇게 엔피알이라고 썼고, 얘를 계산하는 방법은 자, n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줄여가면서 어디까지 쓸 수 있나요? 엔 마이너스 알 플러스 일 이렇게 해서 전체 n개를 뽑아서 곱하는 경우의 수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가 지금 계승에 대한 얘기를 했었죠. 그렇죠? 그래서 계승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는데, 그때는 n 팩토리얼을 엔 마이너스 알 팩토리얼로 나누어서 계산할 수 있다는 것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를 해 보았습니다. 다음 이어서 조합에 대한 얘기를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